안녕하세요 친구들, 하이쌤이에요. 하이쌤이 오늘은요, 와, 엄청 넓은 수족관을 가지고 왔죠. 전에 하이쌤이 양평에 가서 물고기를 잡아본 적이 있어요. 하이쌤이 그때 어망을 설치했었는데 어망이 이렇게 전에 양평 가서 설치한 어망은 좀 더 큰 거였는데 이렇게 오늘은 작은 어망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어망에다 넣고 물고기를 잡아놨는데 그때는 어망을 설치하면은 설치해놓고 몇 시간 있다가 잡혔나 안 잡혔나 이렇게 보러 왔었어요. 그런데 하이쌤은 이 어망 속에 물고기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하이쌤이 이렇게 어망을 설치해놓고 물고기가 어떻게 들어가서 잡히는지 한번 관찰해 보려고 해요. 여기 안에다가 떡밥을 만들어서 이 안에다 넣을 건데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한번 하이쌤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한번 오늘 관찰해봐요. 하이쌤이 키우던 버들치를요, 여기 넓은 수족관에 옮겨줄 거예요. 지금 한 50마리 정도 되거든요. 우! 와, 쫙 퍼진다. 친구들, 하이쌤이 한번 이따가 떡밥을 만들어줄 건데요. 지금 짱구벌레 한 마리를 한번 줘볼게요. 우리 큰 친구한테 한번 줘볼까? 이 다 도망갔어. 짠. 물었다. 이 친구가 물었어, 이 친구가. 와, 난 큰 친구가 먹을 줄 알았더니. 먹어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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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잘 먹어. 금방금방 먹네. 친구들, 이제 떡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떡밥이 천연 재료로 만들어진 무방부제 제품이래요. 그러니까 물고기한테 좋겠죠. 자, 떡밥은요, 이렇게 적당한 양을 풀어주고, 자, 물을 적당하게 부어줘야 돼요. 이게 잘 뭉쳐지도록. 친구들, 하이쌤이 지금 떡밥을 이렇게 작게 만들었는데요. 지금 이거는 수족관에다 하는 거라서 물살이 없어서 하이쌤이 여기 안에다가 넣어볼게요. 여기 안에다가 하나 넣고 쏙! 그리고 여기 입구에 여기 세모난 부분 있죠. 여기다가 또 떡밥을 붙여줄 거예요.
친구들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붙어 있도록 물에 금방 풀어지지 않게. 여기 지금 안에 떡밥이 들어있고 여기 입구에도 지금 떡밥이 붙어있죠. 그럼 물고기가 이제 냄새를 맡고 와서 이것도 먹고 여기 안에 들어와서 여기 구멍이 있어요, 친구들. 이 안으로 들어와서 떡밥을 먹고 들어올 때는 쉽게 들어오는데 자, 여기를 찾아서 나가지를 잘 못한대요. 그래서 하이쌤이 잘 관찰하고 있다가 물고기가 여기 많이 들어오면은요 한번 잡아볼게요. 이제 여기 안에다가 넣어볼게요. 물고기야 많이 잡혀라. 친구들, 요 어망이 흔들리지 않게 무거운 돌로 한번 고정해 볼게요. 오, 됐어 됐어. 오, 풀어지고 있어. 제 친구들 지금 설치. 먹으러 온다, 먹으러 온다. 어떡해. 들어가, 들어가. 바깥에 있는 것만 먹는 것 같아. 어떡해. 들어가야지. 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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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어머, 어머. 신기하다. 친구들, 지금 어망을 설치하고 30분이 지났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잡혔어요. 하이쌤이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떻게 못 세겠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20마리 가까이 잡힌 것 같아요. 둘, 셋, 넷.
20마리 정도 잡힌 것 같아요. <gasps> 와, 30분인데 20마리나 들어왔어. 친구들, 너무 재밌어요. 물고기가 어망에 이렇게 잡히는 거였구나. 친구들, 나중에 여름에 가족들하고 물놀이 갈 때요, 하이쌤처럼 이런 어망 한번 준비해서 가족들하고 물고기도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다시 풀어주면 되니까. 자, 하이쌤은 다음에 또 다른 동물 친구 데리고 올게요. 안녕!